저는 24살 비보이 김다니엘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인터넷을 통하여 한 달에 5,000불에서 6,000불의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저희 수입은 전 세계를 상대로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으며 이젠 제가 그다지 신경 쓰지 않아도 스스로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혹시 저에 대한 비밀을 알고 싶으시다거나 어떻게 하면 인터넷을 통하여 돈을 버는지 알고 싶으시다면 밑에 있는 박스에다가 여러분의 이름과 이메일을 기입해주세요. 그럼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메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인터넷 비즈니스 모델은 바로 affiliate 마케팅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Affiliate 마케팅은 한국말로 하면 협력 프로그램 또는 소개 프로그램이 되겠는데요. 제가 좀 더 간단히 풀어서 말씀드려볼게요. 여러분 다들 아시는 싸이월드 아시죠? 여러분이 맨 처음에 싸이월드에 가입을 하시면 여러분의 고유 아이디를 드리잖아요. 예를 들어 여러분의 아이디가 KIM이라면 인터넷에 www.cyworld.com /kim 하고 이렇게 딱 치면 여러분의 개인 홈페이지가 뜨는 것처럼 말이에요. Affiliate 마케팅도 이것과 굉장히 비슷한 컨셉이에요. 여러분이 맨 처음에 소개 프로그램에 가입을 하시면요. 소개 프로그램을 제공하셔서 여러분의 고유 URL을 드려요. 그럼 여러분이 그 고유 URL을 가지고 인터넷 통해 광고를 해서 사람들이 그걸 보고 클릭해서 그 링크를 통해 들어와서 구매가 일어나면 그 구매 실적에 대한 보너스를 받는 그런 제도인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간단하고 심플한 그런 컨셉이에요. 그런데 이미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 affiliate 마케팅 통해서 수백만 불을 벌어왔고요. 그리고 또 수천만 불을 벌어왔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냐면요. Affiliate 마케팅은 인터넷의 힘을 이용해요. 인터넷 힘을 이용하기 때문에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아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전 세계인을 상대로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인터넷이 있는 곳이면 어디서나.